열왕기상 20장 22절에서 34절입니다. 키워드는 두 번째 승리, 도취된 아합, 오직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하니라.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또 왕은 이 일을 행하실지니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곳에서 떠나게 하고 그들 대신에 총독들을 두시고 또 왕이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보충하고 말은 말대로 병거는 병거대로 보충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해가 바뀌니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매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의 적은 염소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진영이 서로 대치한 지 7일이라. 일곱째 날에 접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10만 명을 죽이매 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더니 그 성벽이 그 남은 자 2만 7천 명 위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가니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들은즉 이스라엘 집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 하니 만일 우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로 나아가면 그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이다 하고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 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이니라. 그 사람들이 좋은 징조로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여 이르되 벤하닷은 왕의 형제니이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인도하여 오라. 벤하닷이 이에 왕에게 나아오니 왕이 그를 병거에 올린지라. 벤하닷이 왕께 아뢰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보내리이다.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아멘. 아람왕 벤하닷은 한번 크게 패배했으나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다시 준비하여 치러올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때 또다시 선지자가 와서 아합을 준비시킵니다. 아람왕의 신하들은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다시 싸울 계획을 마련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산의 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싸울 곳을 바꿔 평지에서 싸운다면 이길 것이라고 했습니다. 군대를 보충하고 다시 싸우면 반드시 이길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아람 왕은 그 말을 믿고 그대로 행했습니다. 해가 바뀌었습니다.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소집하여 쳐들어왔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그들과 마주하여 진영을 쳤습니다. 27절을 보면 두 군대를 비교하며 묘사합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두 부리의 적은 염소떼와 같았고 아람 군대는 그 땅에 가득했다고 했습니다. 아합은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아합에게 나와 말합니다. 아람 사람이 여호와가 산의 신이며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고 하며 싸울 곳을 바꿔 다시 쳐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큰 군대를 다 아합의 손에 넘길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산의 신이라는 생각이 완전히 잘못되었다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시려는 것입니다. 진영이 대치한 지 일주일이 되었습니다. 일곱째 날에 두 군대가 맞붙어 싸웠습니다. 결과는 이스라엘의 대승이었습니다. 아람 보병은 10만 명이 죽었습니다. 남은 자는 도망하여 아벡 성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성벽이 무너져서 2만 7천 명이 죽었습니다. 벤하닷은 도망하여 골방으로 숨어 들어갔습니다. 한편 벤하닷의 신하들이 이스라엘 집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는 소문을 들었다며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 왕에게 나아가면 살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벤하닷과 신하들은 그렇게 자신들을 치장하고 아합 왕에게 생명을 구해달라고 청했습니다. 아합은 그 큰 군대를 거느리고 왔던 자들이 자신의 머리를 조아리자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벤하닷을 자신의 형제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를 병거에 올렸습니다. 벤하닷은 그동안 빼앗았던 모든 성읍을 돌려주고 다메섹에 아합을 위한 거리를 만들라고 아첨했습니다. 아합은 기분이 더욱 좋아졌습니다. 벤하닷과 조약을 맺고 그를 돌려보냅니다. 다음 단락에서 보겠지만 그는 하나님과 무관한 일을 벌인 것이었습니다. 아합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도저히 이길 수 없는 큰 군대를 하나님 때문에 크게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위기를 모면하고 나자 하나님은 그의 마음속에서 완전히 잊혀졌습니다. 자신을 높이는 벤하닷에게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아합은 욕망의 전차였습니다. 한편 벤하닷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산의 신이라고 착각하며 무시했음을 여러 차례 열왕기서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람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심을 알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 아합에게 그 전쟁의 의미를 분명하게 밝히셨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걸린 싸움이었습니다. 42절을 보면 벤하닷은 하나님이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아합은 하나님의 이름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신의 이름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자신을 높여 부르고 아첨하며 자신의 이름을 따서 거리를 지으라는 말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되찾은 성읍들로 인해 자신의 명성이 올라갈 것을 기대했습니다. 하나님은 아합에게 승리를 주셨지만 아합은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그 전쟁을 통해 자신을 나타내고자 하셨지만 아합은 그 전쟁으로 자신을 높이길 원했습니다. 일이 잘 풀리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잊혀진 성공은 자신을 갉아먹고 맙니다. 아합은 자기의 이름을 위해 살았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위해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셨으나 하나님을 잊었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했으나 자신의 이름을 높였습니다. 그의 발 아래 굴복했던 벤하닷을 보고 승리에 도취되어 마음이 넓은 정복자처럼 행세했습니다. 성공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성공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였습니다. 승리의 공로를 가로채고 사유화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질 기회를 자신이 취한 것입니다. 너무나도 대범한 범죄였습니다. 우리는 그와 정반대의 길로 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마땅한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셨다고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송을 부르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권자이십니다. 우리 인생의 복이 되십니다. 하나님만이 높임받아 마땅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향한 찬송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하신 은혜로운 일을 전하게 하시며 죄에 대한 승리를 노래하게 하옵소서. 오직 주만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